자, 우리 일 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 영상은 우리 기말고사를 앞두고 수업 시간에 다 얘기했던 내용이지만 보충학습을 위해서 제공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어, 학습지 미리 다 나눠준 거 여러분들 혼자 빈칸 다 채우면서 관련된 내용이 다 이해가 되는 학생들은 굳이 이 영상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충학습이 필요한 학생들만 잘 활용하시고 기말고사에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 우리 지금 이제 시험이 일주일도 안 남은 시점에서 각자 어, 계획대로 잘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요. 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첫 페이지는 지난번 중간고사 때 시험을 쳤던 부분이고, 제가 또 지난번 중간고사 대비 영상에서도 설명을 했던 부분이라 지금은 빈칸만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네, 자, 세포는 생명체를 구성하는 구조적인 단위이자 동시에 어, 다양한 생명현상이 일어나는 기능적 단위입니다. 자, 세포 안에 있는 세포 소기관들 보시면, 자, 유전 정보가 담긴 디엔에이가 들어있다. 이거는 우리 뒤에 이제 어, 세포 내 정보의 흐름 파트에서도 많이 얘기했던 겁니다. 그죠? 음, 우리 유전 정보를 담은 디엔에이는 세포의 핵 속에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은 알갱이 모양으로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즉 우리 번역 과정 기억납니까 여러분? 전사 번역했을 때 알엔에이 코돈에 따라서 특정 아미노산이 지정돼서 그 아미노산이 쫙 연결돼 가지고 결국 입체적인 구조로 접히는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장소 어디죠? 라이보솜입니다. 그죠? 요거는 번역 과정과도 연계해서 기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단백질을 운반하는 소포체, 그리고 이 단백질을 변형하고 분비하는 골지체 기억나세요? 그 다음에 에너지를 만드는 마이토콘드리아, 광합성이 일어나는 엽록체, 액포세포벽 등등 세포소기관 구조와 기능. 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세포막. 세포막은 인질리 이중층에 단백질이 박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단백질이 세포막에 있으니까 막단백질이라고 하셔도 되고 단백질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물에 대한 친화성이 있는 머리 부분. 우리 머리가 이제 물과 친한 친수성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었죠. 음. 그 다음에 물에 대한 친화성이 없는, 즉 소수성, 이게 꼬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머리 부분이 안팎으로, 물과 접하는 안팎으로 다 향하고 있고요. 세포 안팎은 다 물이 풍부한 환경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꼬리 부분끼리 마주보는 이중층으로 배열된다. 그래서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 구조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중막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나중에 학년이 올라가면 배우겠지만 어, 세포에서도 핵이나 미토콘드리아, 어, 또 계속 미토콘드리아라고 한다, 그지? 마이토콘드리아, 엽록체 이런 것들은 사실 막이 두 겹이거든요. 이중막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세포 이 내부 공생설 뭐 이런 것들 다룰 건데 그렇게 이중막이고 세포막 자체는 막이 한 겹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중간고사 이후 범위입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중간고사 치고 우리 양파세포 가지고 삼투 실험하고 그 삼투 현상을 직접 현미경으로 관찰하고 했던 거 다 기억납니까? 네. 자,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 방식 두 가지를 우리가 다룹니다. 확산과 삼투. 그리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확산이 영어로 diffusion이라고 얘기했죠? Diffusion, diffuser. 그렇죠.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쓰는 그 diffuser라는 단어가 diffusion에서 오는 단, 단어입니다. 그죠? 자, 물질이 스스로 운동해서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어떤 물질, 즉 분자가 퍼져나가는 확산은 분자 운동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저절로 일어나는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세포 환경에서 봤을 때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죠? 인지질 이중층을 직접 통과하는 확산과 막단백질을 통한 확산. 그래서 과거에는 이거를 뭐 단순 확산이다, 촉진 확산이다 이렇게 용어를 얘기했었는데 뭐 선생님 굳이 수업 시간에 그렇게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네. 어쨌든 구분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요게 이제 위에 일 번, 얘가 이 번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산소, 이산화탄소처럼 사이즈가 작거나 지용성인 친구들은 인지질 이중층을 다이렉트로 통과할 수 있다. 단, 어, 이온, 전하를 띤 입자, 얘들은 이제 수용, 물에 잘 녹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리고 포도당 아미노산처럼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물질들. 음. 이런 친구들은 지질 이중층을 직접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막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해야 되고, 그게 밑에 두 번째 오른쪽 그림에 나와 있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강조했지만 지금 이 산소, 나트륨 이온, 포도당 같은 경우는 공교롭게도 다 세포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양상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확산을 세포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일반하시면 안 됩니다. 확산 중에서 세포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세포 밖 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항상 확산은 그렇게 얘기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삼투. 삼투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뭐의 확산이라고 했죠? 어, 물의 확산, 물 분자의 확산이다. 이렇게 이해하라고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막을 경계로 농도 차이가 나는 두 용액이 있을 때 농도가 낮은 데서 높은 데로, 그죠? 그래서 저농도에서 어, 고농도 쪽으로 누가 이동해요? 용매인 물이 이동합니다. 물. 물이 이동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저농도에서 고농도 <coughs> 어, 죄송해요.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가니까 어, 이건 좀 부자연스럽네. 에너지를 쓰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어, 여러분들 이걸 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물이 많은 데서 물이 적은 데로 간다. 뭐 이렇게 얘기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물 분자 입장에서 보면 물 분자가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간다. 그래서 물의 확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투도 에너지를 쓰지 않아도 저절로 일어나는, 우리 김치 담글 때 배추 소금 절이고, 그다음 식물이 어, 뿌리, 토양에서 뿌리에 저, 그 토양을 통해서 물을 흡수하고 이런 것들이 저 삼투다 얘기했었습니다. 그죠? 어, 여러분들 목욕탕 가서 탕에다가 오래 물 담그면 손 쪼그라, 쪼그라드는 게 아니죠. 사실 퉁퉁 부는 어, 그런 것들이 다 삼투의 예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잘 확산과 삼투 잘 구분하시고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어, 세포가 선택적 투과성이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사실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선택적으로 어, 어떤 물질의 종류, 크기 이런 거에 따라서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이 다르게, 다르게, 즉 이 다르게가 선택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선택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선택적 투과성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세포막 자체가 이 선택적 투과성을 가진다. 그래서 이걸로 생명 시스템을 유지한다. 이 얘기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소단원을 뒤로 하고 두 번째 소단원 물질대사와 효소에 대해서 우리가 또 수업을 쭉 했었습니다. 자, 물질대사라는 용어 기억나시죠? 물질대사는 어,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생명체 내에서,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우리는 물질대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물질대사 때는 생체 촉매인 효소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질대사 종류가 되게 다양하겠죠? 우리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정말 다양한 반응들이 많은데 그 반응마다 관여하는 효소의 종류가 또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효소라는 하나의 물질이 모든 것처럼 뭐 만능 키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효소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물질 대사를 에너지 대사라고도 한다라고 들어, 기억나죠? 그래서 에너지의 출입이 반드시 동반되고, 뭐 일상생활에서는 이걸 신진대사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 여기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물질대사는 두 종류로 구분합니다. 물질의 합성 반응과 어, 분해 반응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사이즈 쪼맹이들이 커지게 되는, 서로 서로 모여서 커지는, 합성되는 반응을 물질의 합성. 우리 지금 언니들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이라서 생명과학 원 교과서에 보시면 이 물질의 합성을 동화작용, 뭐 물질의 분해를 이화작용 이렇게 한자어를 써서 얘기를 하는데, 뭐 지금 일 학년 교과서에는 공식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수업 시간에 굳이 언급을 안 해드렸고, 물질의 합성 반응, 분해 반응 이렇게 얘기해도 충분하고요. 에너지가 흡수된다는 거 같이 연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밑에 예시는 여러분들 보시면 되죠. 자, 물질의 분해 반응은 어, 사이즈 큰 친구들이 작게 쪼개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분해되는, 뭐 나누어지는, 그죠? 화학 반응. 그때 에너지가 그만큼 방출이 됩니다. 자, 밑에 이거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어, 왼쪽에는 이제 아미노산이 단백질로 되는 단백질 합성 반응이네요. 그죠? 요게 이제 세포의 라이보솜에서 일어나죠, 여러분. 어, 아미노산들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번역 과정과 연계할 수 있습니다. 물질의 합성 반응 사례입니다. 그죠? 에너지 흡수되고 있는 거 보이고요. 지금 오른쪽에 같은 경우는 포도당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는, 즉 세포호흡의 사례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때 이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 에너지의 일부가 에이티피라는 화학에너지에 저장돼서 생명활동에 이용되는 것을 여러분 이 학년 때 배우실 겁니다. 자, 이거는 물질의 분해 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가서 효소 얘기를 좀 해볼까요? 효소. 자, 생체 촉매. 생체 촉매를 우리는 효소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생체 촉매와 효소는 동의어입니다. 같은 말이고요. 이 물질 대사에 효소가 관여한다는 점 다시 한번 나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활성화 에너지란 개념 기억나세요? 어, 어떤 커트라인이라고 좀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는 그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 어, 커트라인이에요, 커트라인. 요거를 넘어서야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어떤 에너지 장벽, 에너지 언덕, 우리 교과서에는 보면 이렇게 언덕으로 비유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걸 활성 에너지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효소는, 어, 효소가 직접적으로 화학 반응에 관여하진 않지만 이 활성화 에너지라는 에너지 장벽을 낮추어서 결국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그죠? 음, 여러분, 효소 중에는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하는 효소는 없습니다. 효소는 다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고요. 대신 이 효소가 어, 작용하는 거를 블락하는 뭐 억제제 같은 것들은 있지만 효소 자체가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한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 효소는 어, 이제 그 생체 외부에서 일어나는 그 화학 시간에 일어나는 어떤 그런 정촉매, 부촉매랑은 다르게 생명체 내에서만 일어나는 생체 촉매만을 우리가 효소라고 정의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소 때문에 어, 쉽게 일어나지 않는 반응도 생체 내에서는 쉽게 일어난다라고 했고, 우리 교과서에서 요거 이제 카탈레이스 분해 여러분 기억나세요? 어, 과산화수소가 이제 물과 산소로 분해되는 어, 화학 반응식 맞추면 이렇게 되고, 여기 이제 catalase라고 하는 효소가 관여하는 것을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굉장히 눈으로 확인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감자 기억나세요? 어, 이 catalase가 어, 웬만한 동물 식물 세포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감자를 날감자를 넣으니까 반응이 굉장히 빨리 일어나서 산소 기체, 기포가 막 생성되는 걸 확인했었고, 또 삶은 감자를 넣었더니 반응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 즉, 그 이제 단백질의 변성 개념까지 우리가 같이 다뤘었죠. 그죠? 어, 그런 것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효소의 특성을 보면 효소의 주성분은 단백질입니다. 어, 백 퍼센트 단백질로 이루어진 효소도 있지만 어, 메인 성분은 단백질이고 그 주변에 막 보조인자 같은 것들이 껴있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란 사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뭐 열이나 피에이치에 약해서 뭐 구조가 깨지는 변성이 일어날 수 있다. 아까 얘기했던 그런 삶은 감자 예시까지 얘기를 했었고, 이 효소는 이제 종류에 따라서 구조적으로 맞는 특정한 반응물과만 결합해요. 이걸 이제 기질 특이성이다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그 효소와 결합한 이 반응물을 기질이라고 하거든요. substrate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기질, 그래서 특정한 애들하고만 바-, 반응하기 때문에 특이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밑에 모식도를 보셔도 이 효소가 어떤 특정한 반응물과만 결합해서, 즉 노란색이랑은 결합하지만 보라색이랑은 그 부위가 맞지 않죠. 예, 활성 부위라고 하는데 어쨌든 요 결합하는 부위 구조가 맞지 않기 때문에 결합할 수 없어. 그래서 이 결합할 수 있는 특정 반응물과만 결합해서 이 화학 반응의 속도를 빠르게 하겠죠. 활성화지를 낮추니까. 음. 그리고 이 효소는 그대로 분리되는데 여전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효소는 화학 반응에서 변하지도 않고, 그죠? 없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여전히 또 다른 반응물과 또 만날 수 있다. 그래서 이 작용을 반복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위에 이 예시 보시면 노란색 반응물 하나가 생성물 두 개로 쪼개졌으니까 요거는 마치 과산화수소가 물과 산소로 분해되는 카탈레이스 촉매가 관여하는 그 과산화수소의 분해 반응처럼 물질의 분해 반응을 예시로 든 겁니다. 그죠? 그럼 이때는 어, 일부 에너지가 방출이 되겠죠. 그런 것까지 다 연계해서 어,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효소의 활용 파트 가시면 어, 효소에 의한 생명 현상들 뭐 쭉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 뭐 소화효소 여러분 중학교 때 많이 배웠잖아요. 아밀레이스, 뭐 라이페이스, 펩신, 트립신 등등등 기억나실 겁니다. 다 효소고요. 이 종류가 다 다르다는 거는 그 효소들이 만나는 반응물의 종류도 다르니까 기질 특성 얘기도 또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생식과 유전, 뭐 그죠? 뭐 생장, 뭐 상처 났을 때 혈액 응고 과정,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생명 현상에 효소가 관여를 합니다. 자, 효소의 이용 파트 우리가 요거 연계해가지고 이제 수행평가도 했었어요. 효소 미디어 literacy challenge 해가지고 어, 우리 수행평가 했던 것들 여러분 기억나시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어떤 스토리들이 잘 나온 것 같고, 어쨌든 이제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그 발효식품 만들 때 효소 이용한다, 뭐 김치, 된장, 치즈 이런 예시 나오지만 어, 여러분 식혜 기억나세요? 식혜 만드는, 그래서 이제 밥 아래다가 엿기름 넣으면 그 엿기름에 있는 아밀레이스 때문에 어, 녹말이 엿당으로 분해돼 가지고 단맛이 나는 그 식혜 만드는 원리를 우리가 예시를 한번 살펴보고 각자 이제 여러분들이 수행평가했던 어, 그런 파트가 이 파트입니다. 생활용품이나 의약품, 환경 분야에 정말 다양하게 효소가 또 이용이 되고 있다는 점 어, 이렇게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소단원, 세포 내 정보의 흐름. 당연히 이 정보는 유전 정보입니다. 그죠? 음. 이게 생명 중심 원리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센트럴 도그마. 어, 그래서 이제 디엔에이에 있는 유전 정보가 어떻게 발현이 돼서 단백질로 만들어지느냐, 이제 그 얘기를 우리가 쭉 해봤었습니다. 자, 유전자 디엔에이 뭐 얘기 나오는데요. 어, 디엔에이는 deoxyribonucleic acid, 그 엔에이가 nucleic acid 약자, 즉 핵산이라고 했었습니다. 디엔에이는 deoxyribose를 가지는 핵산이고 알엔에이는 ribose를 가지는 핵산이다, 이렇게 얘기했었고, 그 중에서 이 디엔에이가 세포의 핵 속에 있는데 이 유전 정보라는 게 디엔에이에 저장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디엔에이가 유전 물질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디엔에이에서 어, 생물의 형질, 어, 여러분들 그 형질, 유전학적인 용어인데 어, 쉽게 얘기하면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들 중삼 때 그 멘델 법칙 배울 때 완두가 둥그냐 주름지냐 뭐 황색이냐 녹색이냐 했던 그런 형질들, 어, 그런 특징들을 기억하시면 되고, 어, 이런 형질을 결정하는 이 유전 정보가 전부 다 디엔에이에 있는데 그 디엔에이에 있는 그 특정 부분, 이런 걸 우리가 유전자 진이라고 했습니다. 진, 유전자 진. 기억나세요? 음, 그 디엔에이에 있는 특정 부분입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한 분자에 수많은 유전자가 있고 그 유전자에 있는 정보가 다르면 어, 결국 단백질의 종류와 양이 달라서 형질도 다르게 나타난다. 즉 그 유전 정보는 유전자의 염기 서열이다. A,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라는 이 염기가 어떻게 배열되어 있느냐. 이게 곧 유전자, 유전 정보이다. 그래서 디엔에이라는 분자에 유전자라고 하는 어떤 물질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타이드 중에 그 구성품 염기, 이 네 종의 염기가 어떻게 배열되느냐가 곧 유전자, 유전 정보다. 이렇게 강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단백질은 뭐냐? 단백질은 유전자, 유전 정보로부터 만들어지는 어, 생명체에서 많은 기능적인 수준을 담당하고 있는 어, 거대 분자입니다. 이 단백질은 하나의 염색체 여러 개의 유전자가 있다. 뭐 우리 사람을 예를 들었었죠. 그리고 인간의 세포 하나에는 염색체가 마흔여섯 개 있습니다. 스물세 쌍이 있고 유전자는 약 한 이만 오천 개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 개의 염색체는 굉장히 많은 유전자가 있겠죠. 그래서 이 디엔에이 저장된 유전 정보로부터 단백질이 만들어진다. 이게 이제 센트럴 도그마, 생명 중심 원리 얘기고요. 이 과정이 여러분 전사 번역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이 유전자로부터 어? 이 정보에 따라서 효소를 비롯한 다양한 단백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형질이 나타난다. 요것들이 이런 관계가 있는 거죠. 자, 유전 정보의 흐름을 볼까요? 첫 번째 전사, 두 번째 번역입니다. 자, 전사는 핵에서 일어나요. 왜? 전사가 일어나는 것은 이 디엔에이에 있는 유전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핵에 있으니까 당연히 전사도 핵에서 일어나고, 이 전사에도 굉장히 다양한 효소와 전사 인자들이 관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학년이 좀 올라가면 여러분들 아마 고삼 때 생물의 유전이라는 과목을 배우시면 그 진로 선택 과목에서 충분히 이 부분들을 잘 배울 건데, 어쨌든 지금은 여러분 일 학년이니까 이 디엔에이 있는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되는, 혹은 디엔에이를 근거로 새로운 알엔에이 가닥을 합성하는, 이게 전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사는 이 알엔에이 가닥을 새로 만들어요. 음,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 디엔에이가 알엔에이로 바뀐다. 어, 이런 건 큰일 납니다. 그죠? 디엔에이가 알엔에이로 조사를 다 빼먹었네요. 어, 바뀐다. 안 됩니다. 디엔에이, 알엔에이는 같은 핵산 그룹이지만 당과 염기가 달라요. 바뀔 수 없습니다. 바뀌는 게 아니라 디엔에이 있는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된다. 혹은 디엔에이 있는 그 유전 정보를 근거로 알엔에이를 만든다. 그러면 실제로는 그 염기의 상보적 결합 관계 기억나시죠? 디엔에이 아데닌이 있으면 알엔에이는 유라실이 만들어지고, 디엔에이 사이토신이 있으면 알엔에이는 그 자리에 구아닌이 만들어지는, 그게 전사입니다. 그죠? 자, 번역으로 가면 세포질의 라이보솜에서 일어납니다. 번역은 즉 알엔에이에 있는 유전 정보, 코돈이죠. 유전 정보로부터 그 특정 아미노산, 제가 수업 시간에 코돈표도 보여드렸어요. 물론 여러분 일 학년이기 때문에 코돈표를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어, 설명을 용이하기 위해서 코돈표를 보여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알엔에이 코돈 육십사 가지 종류의 코돈을 가지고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그 양상을 보여드렸고, 결국 이 알엔에이 정보 코돈으로부터 그 특정 아미노산들을 쭉쭉 갖고 와서 어, 그것들이 이제 쫙 이어지는 그게 라이보솜에서 일어나고, 그러면 그 폴리펩타이드가 결국 어, 그 폴리펩타이드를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종류, 개수, 배열 이런 것 때문에 어, 걔네들끼리 상호작용이 이제 단백질의 이 접힘에 영향을 준다 그랬죠. 그래서 입체적으로 접힌 그것을 우리는 단백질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었습니다.
기억나세요? 음, 이게 번역 과정입니다. 자, 유전 암호. 방금 얘기했던 전사 번역과 연계해서 계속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어, 디엔에이 네 종류의 염기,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어, 타이민이 있습니다. 타이민. 어, 여러분 자꾸 이걸 티아민이라고 하던데, 티아민은 비타민 비원을 티아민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달라요. 타이민, 어, 타이민 혹은 옛날 책에는 티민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어, 기억하시고요. 알엔에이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유라실이 있죠. 타이민 대신 U라고 적습니다. 약자로는. 요게 이제 특정한 순서로 배열되어 있고, 결국 이 디엔에이, 알엔에이끼리 서로 상보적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왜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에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유전 암호는 세 개의 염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개가 한 세트죠. 어, 그래서 이 디엔에이의 어, 유전 암호를 삼염기 조합, 알엔에이 거를 코돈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 어, 막 티에이씨 또 뭐였지? 티티티, 그다음에 뭐 지에이씨 이런 거였나? 어, 그다음에 A, 티에이티, 아예 교과서에 그때 우리 수업했었던 서열이 기억이 안 나네. 어, 뭐 이런 식으로 디엔에이가 있었다면 이제 이게 전사되면 티에이씨니까 에이유지, 어, 유유유, 그죠? 씨유지, 어, 어, 뭐 U가 아니죠? 에이유에이, 뭐 이런 식으로 온다 그랬죠. 염기 열두 개만 봤을 때, 그죠? 그러면 요 상태에서 디엔에이 상의 염기 세 개씩, 요게 이제, 어, 삼 염기 조합이고, 이게 이제 요게 전사된, 응? 알엔에이 염기 세 개, 요게 코돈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삼염기 조합과 코돈은 서로, 어, 염기의 상보적 관계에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유전자 이상에 의한 유전 질환, 즉 이제 유전자 돌연변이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었고, 그 돌연변이 사례 중에 가장 대표적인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이라는 이 질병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인 사람의 적혈구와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인 사람의 적혈구의 그 모양이 좀 달랐고, 그, 그리고 그 적혈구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을 암호화하는 유전 서열, 디엔에이 염기 서열을 쫙 비교해보니 결국 염기 딱 하나만 달랐죠. 염기 딱 하나만 차이가 나서 아미노산 종류 딱 하나만 달라졌는데, 어, 단백질의 구조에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이 이제 정상 적혈구 대신 어떤 비정상 그런 헤모글로빈은 저끼리 달라붙어 가지고 이 세포의 모양까지 낫 모양으로 만드는, 음, 그런 어떤 어, 양상을 우리가 살펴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 단백질을 만드는 헤모글로빈이 단백질이잖아요. 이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을 만드는 디엔에이 유전자, 즉 디엔에이 염기 서열에 이상이 생겨서 그 단백질의 종류에 영향을 준다. 어, 아니, 아니죠. 아미노산 종류에 영향을 줘가지고 단백질의 구조를 완전히 다르게 하는, 어, 요게 이제 우리가 유전자 돌연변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억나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기말고사 범위를 굉장히 함축적으로 중요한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 보충학습에 도움이 되도록 제가 설명을 쭉 했어요. 그래서 요걸 토대로 여러분들 개념학습 철저히 하게 잘 어, 하시고 외울 건 외우시고, 또 이걸 토대로 여러분 교과서도 한번 쫙 정독해 보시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와 또 우리 부교재 있는 문제들도 좀 풀면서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어, 시험을 충분히 잘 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어, 주말인데도 열심히 시험 공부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